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미국 대통령을 역임한 지미 카터, 조지 부시 부자, 그리고 우리나라의 김대중 전 대통령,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 이건희 전 삼성회장, 지금 제가 나열한 이분들의 공통점을 혹시 찾을 수 있겠습니까? 이들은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매년 한미관계 증진에 기여한 인물이나 단체에 수여하는 밴플리트상을 수상한 분들입니다. 특히 지난 이천이십 년 시월 칠일에는 세계적인 케이팝 그룹인 비티에스도 이 상을 받으며 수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그런데 비티에스가 이 상을 수상하자 중국에서는 그들의 수상 소감을 이유로 입에 거품을 물며 미쳐 날뛸 정도로 분노를 표했는데요. 그들은 왜 이렇게 비티에스가 밴플리트상을 받은 것에 화를 참지 못했을까요? 지금부터 그 상세한 이야기를 들어보면 왜 중국이 저렇게 날뛰었는지 이해가 될 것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일월 이십오일부터 사월 이십일일까지 대전 안동선 진출을 목표로 삼고 치러진 중공군의 사 차 공세전. 하지만 중공군은 지평지구 전투에서 대패하며 유엔군은 첫 번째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이 전투를 계기로 유엔군은 반격으로 전환하게 되며 중공군은 북위 삼십팔 도 선으로 밀려나는 결과를 맞이하며 제사 차 공세에 실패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중국인민지원군의 총사령관이었던 펑더화이를 비롯한 수뇌부들은 미군의 화력이 만만치 않음을 느끼고 자신들이 갖고 있는 수적 우위를 이용하기 위해 대대적으로 몸집을 키우며 본격적인 인해전술을 사용하기 위한 전략 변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일단 장진호 전투에서 얻어터졌던 구병단을 추슬러서 삼 병단, 십구 병단과 함께 전면으로 내세우고 여기에 보병사단만 서른세 개, 그리고 네 개의 포병사단과 네 개의 고사포 사단도 데려오고 다련장 로켓을 쏘는 네 개의 로켓포 사단까지 불러오게 됩니다. 뿐만 아닙니다. 대전차 포 일 개 사단까지 불러 모아 일선에만 중공군 약 오십오만 명을 내세우게 됩니다. 여기에 북한군 삼 개 군단도 일선에 같이 배치시키는데요. 이렇게 일선에만 중공군 약 오십오만 명에 북한군 약 십오만 명, 도합 칠십만 명의 병력을 집결시키게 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선에 배치한 예비부대도 정비를 거치고 원산이나 진남포 등 상륙작전을 대비해 준비 중인 해안방비부대까지 합치면 중공군의 총 규모는 무려 구십오만 명이 되는데요. 거기에 북한군도 예비부대까지 포함하면 약 삼십오만 명 정도 되기에 중공군 구십오만에 북한군 삼십오만을 합친 약 백삼십만 명이 오 차 공세를 위한 대대적인 준비 작업에 들어가게 됩니다. 백삼십만 명, 과거 고구려와 수나라의 전쟁에 동원된 수양제의 백십삼만 병력 이후 최다 규모를 자랑하는 병력으로 당시 육이오 전쟁의 규모가 얼마나 컸는지 가히 짐작이 가는 대목이겠죠. 참고로 이 오 차 공세 개시 무렵 중공군에는 포병연대만 약 서른한 개가 있었으며 이들이 보유한 포는 약 이천 문으로 병력의 증가뿐만 아니라 포병 화력 역시 약 스무 배 가까이 증강한 상태였습니다.
반면 이런 절대절명의 위기 앞에서 아군은 리더가 교체되는 혼란기에 마주하게 되는데요. 당시 휴전을 원하며 전쟁이 확전되는 것을 반대했던 미국의 트루먼 대통령과 계속 북진을 넘어 중국 본토까지 공격해야 한다고 주장했던 맥아더 사령관과의 갈등으로 인천 상륙작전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던 맥아더 장군은 결국 해임되어 미국 본토로 돌아가게 되며 천구백오십일 년 사월 십구일 미 의회에서 고별연설을 하게 됩니다.
That old soldiers never die. They just fade away. And like the old soldier of that ballad, I now close my military career and just fade away. Goodbye.
맥아더를 이은 후임 유엔 사령관으로는 미 팔 군 사령관을 맡고 있던 리지웨이가 이 대 유엔군 사령관으로 영전하여 도쿄로 떠나게 되고, 공석이 된 미 팔 군 사령관의 후임으로 바로 화력하면 떠오른 인물 화력 덕후 밴플리트 장군이 천구백오십일 년 사월 십사일 사령관으로 부임하게 됩니다. 그가 팔 군 사령관으로 부임한 취임 일성 중 하나는 바로 서울 사수. 밴플리트 장군은 나는 이곳에 승리하러 왔다. 만약 나와 같이 승리하고 싶지 않다면 이곳을 바로 떠나도 좋다는 말로 승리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피력합니다. 육이오 전쟁하면 떠오르는 미국의 사대장 맥아더, 워커, 리지웨이 그리고 밴플리트 장군을 들 수 있습니다. 많은 이들은 훌륭한 무장이라 하면 문무를 겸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밴플리트 장군에게 무는 기본이고 여기에 무를 향해 더욱더 직진, 평소 공부도 공부지만 무에 더 관심이 많아 이를 집중적으로 파고든 군인 중의 군인이었습니다. 미 합참의장 브래들리, 나토 최고사령관 아이젠하워 등이 밴플리트 장군의 동기들로 백육십사 명 가운데 쉰한 명의 장성을 배출한 이른바 미 육사에서 가장 화려한 별두르 기수라 불리는 천구백십오 년 졸업생인 밴플리트 장군. 무공훈장만 열다섯 개, 특히 노르망디 상륙작전에서는 하루에 훈장을 세 개나 받을 만큼 적어도 전장에서 보여주는 전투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큼 전장에 특화된 인물인데요. 일례로 노르망디 상륙작전 당시 부상을 입어 야전병원에 후송됐는데 스스로 탈출해 다시 병력을 지휘할 만큼 적군의 입장에서는 가히 재앙이라 불릴 만한 압도적인 포스를 자랑했으니 패튼 장군이 괜히 밴플리트 장군을 아끼지는 않았겠죠. 그가 부임한 채 한 달이 안 될 무렵 중공군은 드디어 서울을 재점령하기 위해 오 차 공세를 시작했고, 이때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이 엄청난 규모의 병력을 투입한 인해 전술로 중공군이 밀고 오자 이를 본 일부 참모들은 철수를 건의. 하지만 밴플리트 장군은 다음과 같은 한마디로 참모들의 입을 닫게 만들어버립니다. 적이 그만큼 많으면 우리는 포탄을 그만큼 많이 쏘면 된다.
적들이 서울 부근에 집결조차 못하도록 막기 위해 초반부터 대량으로 포탄을 퍼붓는 압도적인 화력으로 기선을 제압하겠다는 것인데요. 이를 위해 밴플리트 장군의 지휘하에 아군은 서울 광화문에서 마포 한강변까지 야포 사백 문을 일렬로 쭉 세워놓고 삼 일 동안 밤낮 없이 포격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중국 인민지원군의 인해전술을 깨부수기 위해 표준 지침인 포병의 탄약 통제 보급률을 가볍게 무시하고 다섯 배로 늘려 무제한 사격을 실시, 백오 밀리미터 포는 삼백 발, 백오십오 밀리미터는 이백오십 발, 이백삼 밀리미터 포는 이백 발 등 하루 평균 사만 오천 발, 사흘 동안 모두 십삼만 발이 넘는 포탄을 적의 머리 위로 날려버리게 됩니다. 이게 어느 정도인지 감이 잘 안 오시죠? 이를 비용으로 환산하면 하루 동안 쓴 돈이 무려 오십억 원이나 됩니다. 급기야 이는 밴플리트 포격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졌고 밴플리트 탄약량이라는 새로운 전술로 불리기도 할 만큼 적군에게 집중적인 포격을 선사, 결국 이에 전의를 상실하고 겁을 먹은 중공군은 밴플리트 장군이 미 팔군 사령관으로 재임하는 동안 단 한 번의 대규모 공세도 취할 수 없었으며 아군은 이에 힘입어 당시 주춤하고 있던 전선을 삼십팔 도선 북쪽으로 끌어올리게 됩니다.
As I say, forty-four thousand rounds of ammunition in one night is an incredible amount of ammunition fired. Uh, listen, when you hear hundreds and hundreds of cannons firing all night long, you'll never forget it. I'll never forget it. I remember it. It was it, the whole sky was covered with light, and the sound was overwhelming. You could, you, you, I was fifteen or twenty miles away from where the main shelter. I could still hear it like it was next door.
And even back in Washington, D C, con- con- congressmen were getting concerned about the cost of the war and the cost of all the ammunition, 'cause artillery rounds cost a lot of money. Bullets for, for rifles are not so expensive. But artillery rounds, especially big guns, cost a lot of money. So they were questioning from Washington, why is so much going on in just shooting artillery? Why do you have to do it?
미국 의회의 이 질문을 들은 밴플리트 장군은 여기 와서 적군이 죽어나가는 것을 보고 말하라, 아니면 밴플리트 탄약량 따위의 말은 꺼내지도 말라라고 일축해버렸다고 합니다. 이러니 우리에겐 천군만마와 같은 존재이지만 중국에게는 지금도 듣고 싶지 않은 악몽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육이오 전쟁 정전 칠십 주년을 맞아 중국에서 방영한 프로그램에서도 밴플리트 장군을 가장 먼저 언급했는데요.
我手中照片上的这个人叫詹姆斯·范弗里特，是美第八集团军的司令，是上甘岭战役当中以美国为首的联合国军里的最高长官，也是志愿军第十五军最主要的对手之一。
한편 중국 방송 측은 밴플리트가 중공군에 쏜 포탄의 수는 약 삼십만 발로 이 수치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고폭탄을 정렬하여 세워둘 경우 축구장 하나에 가득 차고 만약 일렬로 세운다면 그 길이는 무려 백팔십 킬로미터까지 이르는 상상을 초월하는 숫자라며 혀를 내두르기도 했습니다. 이러다 보니 중국에서 육이오 전쟁을 다룬 영화나 드라마에는 항상 밴플리트 장군이 등장하는데요.
敌人疯了，这就是所谓的范弗里特弹药量，实际就是无限量的弹药量。
I love this artillery fire. Keep firing. America has enough shells. Give my order for our forces to move quickly towards Chorwon. Yes, sir.
천구백오십일 년 칠월부터 시작된 휴전협상으로 전장은 대규모 공세보다는 삼십팔 도선 인근에서 치열한 고지전이 벌어지는 양상으로 변하게 됩니다. 휴전협상이 체결되기 전까지 조금이라도 더 영토를 확보하기 위함이죠. 그리고 휴전협상이 진행된다는 것은 이제 우리나라를 지켜주던 미군을 비롯한 유엔군이 철수할 날이 멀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에 밴플리트 장군은 한국군이 스스로 나라를 지킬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국군의 내부 전투력 증가에 속도를 내기 시작하는데요. 미군 훈련관의 감독하에 이등병부터 사단장까지 구 주 동안 강도 높은 훈련을 실시함은 물론 미국의 병과학교에 국군 장교들을 유학 보내고 제주도와 논산에는 신병훈련소를 설치하기 위해 힘을 보태기도 했습니다. 특히 밴플리트 장군은 한국 육군에 가장 필요한 존재는 바로 잘 훈련된 초급 장교라고 판단해 육군사관학교를 사 년제로 개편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밴플리트 장군의 노력 덕분에 천구백오십일 년에 열 개 사단에 불과했던 국군은 이 년 만에 스무 개 사단으로 증편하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그의 이름 앞에 대한민국 육군의 아버지라는 칭호가 괜히 붙은 게 아닙니다. 이런 밴플리트 장군에게도 육이오 전쟁으로 인한 아픔이 하나 있습니다. 그의 아들인 지미 플리트는 공군 중위로 그 역시 아버지를 따라 자원해서 육이오 전쟁에 참전하게 됩니다. 하지만 천구백오십이 년 사월 사일 새벽에 지미 플리트 중위는 비이십육 폭격기를 몰고 적지에 들어가 핵심 시설을 타격하라는 임무를 수행하러 갔지만 이후 실종되고 맙니다. 실종된 이후 아군은 대대적인 수색 작업을 펼치지만 밴플리트 장군은 자신의 아들을 찾기 위해서 다른 장병들의 목숨을 위태롭게 할 수 없다는 이유를 들어 수색작전의 중단을 명하게 됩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당시 아흔일곱 살이던 밴플리트 장군은 아들과 관련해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내 아들은 전사했습니다. 인천 앞바다에서 격추되었습니다. 시신은 찾지 못했습니다. 만약 찾는다면 나는 시신을 한국에 남겨두겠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이 그가 자유를 위해 생명을 바친 곳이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이월 임기를 마치고 본국으로 돌아간 밴플리트 장군. 그는 돌아가서도 한국은 나의 제이의 고향이라며 한국인들을 돕기 위한 오백만 달러 기금 모금 운동을 펼치는 등 퇴역한 이후에도 특사 자격으로 우리나라를 방문해서 각종 경제발전에도 큰 도움을 주게 됩니다. 지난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북한 공산군이 군사분계선을 넘어 남침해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정전협정이 체결되기까지 삼 년 일 개월간 이어진 육이오 전쟁은 올해로 칠십오 주년이 되었습니다.
당시 전세계 십육 개국에서 삼십사만 천여 명이 우리나라를 돕기 위해 왔으며 밴 플리트 장군 역시 우리나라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대한민국 육군의 아버지, 화력의 신으로 불리는 장군은 백 세의 나이로 영면에 들어갔지만 그의 영혼은 오늘도 우리 곁에서 대한민국을 지키는 수호신으로 남아있지 않을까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